현재 에프에스디로 주행 중인데요. 양쪽 jog dial 버튼을 눌러서 차량의 컴퓨터를 재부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비빅 한번 경고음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부팅이 시작되면서 화면이 꺼지고 양쪽 화면이 다 꺼졌죠. 그렇지만 gear selecting 하는 이 바는 어, 새롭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회전교차로도 지나가는 중인데 이 컴퓨터가 재부팅하는 도중이어도 에프에스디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오토파일럿도 마찬가지지만 이 미디어를 컨트롤하는 뭐 지도라든가 내비 화면 뭐 여러가지 미디어들을 종합 관리하는 엠씨유라고 하는 컴퓨터, 엠씨유 컴퓨터를 지금 재부팅을 한 거고요. 사실 에프에스디 컴퓨터는 사용자가 재부팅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엠씨유가 재부팅하는 도중이더라도 에프에스디 컴퓨터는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에프에스디 주행이 가능한 거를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에프에스디 컴퓨터도 사실 이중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에 에러가 발생하더라도 이상 없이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프에스디 컴퓨터를 사용자가 임의로 끄거나 재부팅 할 수는 없는데 오토파일럿 때도 마찬가지지만 아주 드문 경우긴 하지만 에프에스디 컴퓨터가 다운되거나 할 수도 있긴 해요. 그럴 때는 제 경험으로는 테슬라 서비스 센터 연락을 해서 차량을 적당한 곳에 주차를 하고 원격으로 재부팅을 한다거나 혹은 주행을 마치고 주차장에 세워둔 뒤에 뭐 몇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부팅이 된다거나 뭐 그런 경험은 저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에프에스디도 마찬가지로 작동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 주행 중에 이 실내 카메라가 운전자의 눈을 주시하면서 전방 주시를 잘 하는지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제가 폰을 보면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테스트로 한번, 물론 주행 중에 폰을 사용하는 것은 적절하진 않지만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가 이렇게 정차해 있을 때는 거의 무제한으로 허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차 중에는 경고가 뜨지 않죠. 지금 십 초가 넘었습니다. 주행 중에 폰을 봐보겠습니다. 네, 한 육 초, 칠 초 만에 에러가 뜨기 시작했고요. 폰을 치우자마자 경고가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경고가 지금 뜨기 시작했는데 폰을 치우자마자 따로 뭐 조치할 건 없고요. 폰을 치우기만 하면 바로 경고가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경고가 뜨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주변 교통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고요. 그런데 요 다음 버전부터는 에프에스디 주행 중에 폰을 좀 볼 수 있는 시간을 여유 있게 더 허락한다고 하네요. 아직 우리나라에는 배포가 안 되고 있는데요. 미국에 배포된 버전은 그렇다고 합니다.
아마도 점점 더 비감독형 unsupervised 에프에스디로 가는 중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졸음운전 하는 척 해보겠습니다. 눈을 슬며시 감고 경고 뜨기 시작하죠. 눈을 뜨면 네, 바로 경고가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눈을 감는 것뿐만 아니고 네, 완전히 <laughs> 졸음운전하듯이 하는 경고 뜨죠? 네, 잠에서 깨면 바로 또 경고가 사라집니다. 만약에 방금 상황에서 경고가 뜨는데도 계속해서 운전자가 잠을 잔다거나 혹은 뭐 기절해 있을 수도 있죠. 어쨌든 에프에스디가 봤을 때 정상적으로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계속해서 경고를 울리다가 나중에는 결국 빨간 운전대 최종 경고가 뜨면서 차량이 정지하게 됩니다. 오토파일럿 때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아마 십사 점 이 버전부터는 그냥 정지하는 것뿐만 아니고 갓길로 차를 빼서 차를 주-, 정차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에프에스디 주행 중에는 기본적으로 이 실내 카메라가 운전자를 계속해서 감시를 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 룸미러를, 룸미러가 사실 쓸 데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후방 카메라로 보는 게 훨씬 더 시야도 넓고 실용적이기 때문에 룸미러로 한번 카메라를 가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네, 완전히 가려졌습니다. 지금. 네, 바로 속도 줄이고 비상등 켜면서 빨간 운전대 경고, 제일 그 강력한 경고죠. 이게 뜨면서 속도가 줄어드는데 아마 이대로 냅두면 차가 그냥 정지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리고 있던 룸미러를 치우니까 바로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카메라는 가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선 바이저를 내리게 되면 저 카메라가 제 눈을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운전자를 보는 게 차단됐다고 하면서 경고가 뜨는데요. 계속해서 내보, 내버려 둬보겠습니다. 요크 스티어링 휠을 가볍게 움직여보라고 뜨죠. 그래서 제 눈을 볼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핸즈프리 모드가 비활성화가 됐고, 결국은 옛날 방식대로 운전대 운전자의 손이 있는지 토크를 감지해서 운전자를 모니터링하는 방식으로 현재 변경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을 가볍게 움직이라고 또 뜨죠. 네, 스티어링 휠을 살짝 움직여줘야 또 저 경고가 사라집니다. 옛날 방식대로 모니터링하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선 바이저를 올리고 제 눈을 인식시켜 보겠습니다. 네, 경고가 바로 사라지죠.
핸즈프리 모드도 다시 활성화됐다는 문구가 방금 떴죠. 이제부터는 운전대를 안 잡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또 이 선글라스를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셔서요. 제 눈을 보고 있는지 아닌지는 이 상태에서, 선글라스를 낀 상태에서 눈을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눈을 거의 감고 있는데요. 아무 경고도 안 뜨는 것 같은데요. 네. 선글라스를 낀 상태에서는 눈을 감아도 경고가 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거의 잠든 것 같은 모양으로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 경고 안 뜨죠? 아마 이 선글라스를 끼면 운전자 모니터링이 거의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요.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그러면 선글라스를 낀 상태에서 전화기를 보는 척 해보겠습니다. 경고가 뜨죠, 바로. 네. 핸즈프리 모드도 비활성화됐다고 뜨고. 그래서 뭐 폰을 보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낀다던가 그런 거는 효과가 없을 것 같고요. 완전히 이렇게 기절한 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전대 위로 쓰러져서. 네, 또 경고가 바로 뜨죠. 제가 이제 자세를 가다듬으면 바로 다시 경고가 사라지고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폰을 보는 거는 한 칠 초에서 팔 초, 잠을 잔다거나 졸음운전을 한다거나 눈을 감고 있는다거나 그러면 바로 또 경고를 띄우고, 카메라를 가리는 거는 절대 불가능하고, 기절하거나 해도 바로 경고가 뜨기 시작하고, 하지만 선글라스를 끼게 되면 눈을 관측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눈을 감고 있어도 에프에스디 컴퓨터가 잘 파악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 운전 중에 뭐 이런 것들을 하시라고 제가 권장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